오늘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연준은 씨피아이를 보지 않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오늘 하커도 같은 얘기를 했고 이 내용 뒤에서 소개해드리겠지만 요새 하루가 멀다 하고 왜 연준이 씨피아이 보면 안 되고 피씨이를 봐야 되는지 지역 연은 총재들이 돌아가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올해 상당 기간 씨피아이 수치 자체는 높고 씨피아이가 떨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해야 하다 보니 미리부터 연준에서 밑밥을 뿌리는 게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먼저 하커 총재가 어떻게 얘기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지난번 블랙스톤 슈와츠만 씨이오 영상에서 어, 전해드렸지만 영상 관심 있는 분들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씨피아이에서 보는 주거비가 후행하는 지표라는 점, 질로우나 아파트먼트 리스트 여러 민간 기관에서 나오는 렌트비 상승률은 이미 정점 찍고 내려왔는데 씨피아이에서 보는 주거비만큼은 이게 아직 잡히고 있지 않다는 점 많이 강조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씨피아이는 최근 데이터 보시면 하락폭이 상당히 둔화되는 그런 상황이고 심지어 씨피아이 보도자료 봐도 그 원인이 주거비 때문이라는 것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커 총재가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월간 지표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다. 씨피아이랑 피씨이가 있는데 아마도 더 알려진 것은 씨피아이일 것이다. 그런데 이런 하드 데이터는 업무에 필수적이지만 한계가 있다. 그중 가장 큰 한계는 데이터가 후행 지표라는 점이다. 예를 들어 씨피아이가 임대료의 현장 변화를 포착하는 데 있어 몇 달 또는 더 오래 뒤처져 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다. 이러한 시차를 해소하기 위해 새로운 임대료 측정이 온라인으로 제공되고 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씨피아이가 후행하는 지표라는 건 사실 데이터 좀 보셨던 분이라면, 특히 월가월부 꾸준히 보셨다는 분이라면 다 아신 얘기일 겁니다. 근데 이 얘기를 민간 경제학자나 민간 기관이 얘기하는 것과 연준 위원이 얘기하는 것은 무게감이 다르죠. 결국 무슨 얘기입니까? 정리하자면 지금 씨피아이가 피씨이 대비 높게 나오고 또 잘 안 떨어지는 것은 보도자료에서 나오다시피 주거비 때문인데 연준 위원이 씨피아이에서 보는 주거비는 후행 지표라서 좋은 데이터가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연준은 앞으로 이 잘못된 데이터에서 나오는 씨피아이 중요성을 인정하겠다는 겁니까? 안 하겠다는 겁니까? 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겠죠. 당연히 앞으로 잘 보지 않겠다는 거죠. 연준은 씨피아이를 유의미한 지표로 보지 않겠다는 겁니다. 반면 하커 총재는 피씨이 놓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씨이는 소비자가 가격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하나의 재화나 서비스를 다른 재화나 서비스로 대체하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더 잘 포착하기 때문에 피씨이도 자세히 살펴본다. 얼마 전 나온 피씨이 데이터는 인플레이션을 목표치로 되돌리는데 지속적인 진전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 근데 이 얘기 어디서 들은 얘기 같지 않습니까? 익숙하시죠? 월가를 보신 분들이라면 더 익숙할 것 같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굴스비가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아예 그냥 문구가 똑같아요. 피씨이는 소비자가 가격에 따라 적응하고 구매하는 물품의 조합을 변경할 수 있게 한다.
왜 이렇게 피씨이를 강조하느냐? 그것은 결국 올해 중순 어디쯤에 금리를 인하할 텐데 연준이 보기에 피씨이는 잘 내려올 것 같은데 씨피아이는 주거비 때문에 잘 안 내려올 것 같더라. 그래서 아니 씨피아이 높은데 왜 금리 내리냐 이런 비판이 나올 것 같으니까 미리 사전 설명을 통해 시장의 동의를 구하는, 씨피아이는 이런 맹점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미리 시장아 잘 숙지해라 이렇게 전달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준이 올해 안에 금리 어느튼 인하는 하겠죠. 그걸 위한 명분 쌓기 들어갔다. 이것까지 알겠어요. 그렇다면 이제 금리 인하 위한 순탄한 길만 남은 것이냐? 그건 또 역시 아니다. 많은 난관이 남아있다. 이번 바킨 리치몬드 총재가 얘기한 것만 봐도 그런 뉘앙스를 읽을 수 있다. 바킨 이렇게 얘기하죠. 지난 칠 개월 동안 인플레이션이 잘 내려가고 있다. 이거 인정한다. 근데 이게 가짜 신호, 헤드 페이크일 수 있다. 앞으로 몇 개월 안에 다시 반등할 수 있다는 점을 우려를 한다. 마지막까지 연준은 상황 주의 깊게 살피겠다는 겁니다. 결정을 내리려면 결국 확실한 한방 필요하죠. 근데 지금 금리 인하만 보자면 뭔가 상황이 녹록하지 않다는 그런 경고가 연준 내부에서 있는 겁니다. 얼마 전 서비스 아이에스엠이 굉장히 높게 나오면서 사실은 파월도 얘기했지만 이 상품은 괜찮은데 서비스가 안 떨어져서 걱정이다 이런 얘기를 파월이 많이 하거든요. 이게 연준의 지배적인 우려일 텐데 바킨 얘기대로 상품 가격 역시 하락이 가짜 신호일 수 있다면 금리 인하 정말 쉽게 결단할 수는 없겠죠. 이런 와중에 멀저널은 또 미국 사람들이 경기가 좋은데 왜 힘들어하는지를 전하는 그런 기사를 굉장히 크게 썼습니다. 기사에서 굉장히 많은 여러 명의 미국인을 인터뷰를 했는데 결국 요약하자면 이거예요. 지금은 괜찮지만 곧 모든 것이 사라질 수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지금 미국인이 느끼는 감정이라는 것이죠. 기사 나온 그래프 하나 가져와 봤는데, 자, 코로나 시기를 거치면서 물가가 급등하고 급등하던 물가가 잡히면서 이 물가가 금색이죠. 거의 오르지 못했던 임금이 이제서야 미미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회색입니다, 여러분. 약간의 보복 소비로 spending, 그 지축 빨간색이죠. 늘고 있긴 한데, 그래서 지금 사실 이 회색이 금색 위에 있죠. 임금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을 웃도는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 팩트 자체는 맞지만 그 통계 수치 뒤에 들어있는 그 상황은 참 녹록하지 않은 상황이구나. 이 그래프 하나 보면은 고단한 미국인의 삶이 느껴집니다. 왜냐면 그동안 고통이 얼마나 심했을 거예요, 물가 때문에. 지금 임금이 많이 올라서 임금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을 웃도는 게 아니죠. 그냥 미친 물가가 좀 잡힌 거죠. 임금 상승률은 계속 미미했습니다. 제 월급 안 오르는 것처럼. 그리고 예전에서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연준이 목표라는 거는 물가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지금 상태에서 이 퍼센트 상승만 하라는 거죠. 하지만 그동안 올라버린 물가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고, 여튼 여기서 물가가 이 퍼센트 더 올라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 임금은 그동안 별로 안 올랐기 때문에 몇 년 전과 비교하면 고기나 집세나 반찬, 과일 다 비싼 거예요. 너무나. 따라서 연준은 상당히 많이 고민을 해야 되는 상황일 겁니다. 일단, 일단 인플레 재발은 정말 막아야 되고요. 자칫 섣부른 금리 인하가 다시 인플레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아서번제처럼 되면 안 되겠죠. 하지만 또 볼커처럼 되기도 전혀 바라지 않을 겁니다. 경제를 다 죽이고 물가 하나만 완전히 잡을 수 없는 상황이기에, 지금은 선거의 해이기에 그럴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높은 금리가 너무 경제에 부담을 주기 전에 내리기는 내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결국은 연준 입장에서는 골디락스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든 경제를 골디락스 상황으로 몰고 가기 위해, 즉 물가를 내리면서 경제가 박살나지 않는 상황 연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고, 금리 인하 시기는 그 가운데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올해, 올해 금리 인하가 없을 것이란 극단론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연준 중에서는 가장 매파로 볼 수 있는 카시카리 총재가 또 인터뷰했죠. 연내 이, 삼 차례 인하가 적절하다. 즉 우리는 이 카시카리의 의견은 금리 인하 최하단선을 일단 잡고 그에 따른 투자 결정 베이스라인으로 삼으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불앤베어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늘 부탁드리고 저희 텔레그램 채널도 한번 봐주시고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흥미진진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